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왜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주셨을까요?
아, 나름 저도 좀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저도 본업이 있습니다.
아, <laughs> 아니, 기다려지더라고요.
네. 아, 그런가요?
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7월이 돌아왔습니다.
네.
7월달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Grand Koleos 7월 조건 한번 알려주시죠.
네, 벌써 7월이 시작됐고 Grand Koleos 7월에도 저희 르노코리아에서 정말 많은 혜택 고객님들께 드리려고 프로모션 몇 가지 준비되었는데요.
네.
먼저 첫 번째는요, 생산월별 특별 할인입니다.
네.
재고가 많지 않으니까 생산월별 특별 할인을 염두에 두신 고객님이라면 빠른 문의 부탁드리고요.
네. 네.
먼저 2024년 12월 생산분에 대해서는 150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25년 1월부터 3월까지 1분기 동안 생산된 차량에 대해서는 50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가솔린 일부 차종이고요.
네, 맞습니다.
재고가 거의 없긴 하죠.
네, 가솔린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른 문의 부탁드릴게요.
네.
두 번째는요, 5년 이상 노후차 보유만 하고 계셔도요, 40만 원 추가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의외로 5년 이상 노후차 가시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제 6월달 고객님들께서도요, 전부 다 노후차 보유하고 계신 고객님들이셔서 40만 원 다 알차게 가져가셨으니까요.
네.
가지고만 계셔도 40만 원 추가 할인 적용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네.
네, 세 번째 프로모션 혜택은요, 먼저 옵션, 용품, 보증 연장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엔진오일 3회 무상 교환권 제공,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사항인 옵션, 용품, 보증 연장을 선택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요, 30만 원 추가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제가 영업사원으로서 팁을 좀 드리자면요, 요즘 우리 차량 내부에도 전자장비 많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제공되고 있는 3년에 6만 킬로에서 1년 연장하시면 4년에 8만 킬로까지 연장되고 있으니까요. 저는 이 보증 연장 상품 적극 추천드립니다.
1년에 2만 킬로 연장하는데 금액이 얼마죠?
금액은요, 39만 원 추가되기 때문에 옵션, 용품, 보증 연장 상품 선택 시 30만 원 할인 적용되고 있는 이 프로모션 선택을 하시게 되면 9만 원만 추가하시면 이 보증 연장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좋은 조건이네요.
네, 정말 적극 왕 추천드립니다.
네. 콜레오스 보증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제가 알기 쉽게 알려드릴게요.
네.
먼저 차체 또는 일반 부품에 대해서는요, 3년 또는 6만 킬로에 해당이 되고요.
네. 네.
엔진 및 동력 계통은요, 5년 또는 10만 킬로까지 저희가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용 차량 부품에 대해서는 8만 또는 16만 킬로까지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고전압 구동 배터리 같은 경우는요, 10년 또는 20만 킬로미터까지 저희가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증기간이 그래도 넉넉하네요.
네, 정말 르노코리아 이 정도의 클래스 우리 고객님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대리님, 이 차 어떤 차인가요?
이 차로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6월 달에 저도 질렀습니다.
네. 네.
<laughs> 왜냐?
<laughs> 꼴레오스 사셨어요? 네.
네, 제가 고객님들과 공감하고 소통하면서 상담을 진행했더니 너무 좋더라고요, 차가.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아, 이 차는 나도 사야 되겠다.
네.
그래서 제 인생 첫 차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지분은요, 우리 큼식이 TV에도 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예, 이 차 콜레오스 가지고 또 영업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차 덕분에 제가 6월 달에 정말 많은 분들과 상담 진행하면서 더 얼마나 좋은 차인지 마음 깊숙이, 뼛속 깊숙이 느꼈으니까요.
네. 네. 네.
더 자신감 있게 우리 고객님들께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만 주세요.
네. 네, 차 질렀으니까 더 열심히 하셔야 되겠는데요.
네. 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대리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저 6월 한 달 동안 큼식이TV 채널 덕분에 정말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었는데요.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요, 7월에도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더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7월에도 우리 계양대리점 이태겸 대리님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네, 여기 아래 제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최적의 혜택으로 고객님들 좋은 차 일상 속에서 스며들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